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브런치 먹으러 가고 있고요. 간 다음에 오늘은 좀 세븐틴 관련된 걸 많이 해야 해요. 티켓도 출력을 해야 하고요. 또 세븐일레븐에서 사야 할 거 어제 못 사서 사야 하고, 또 정한이가 마침 어제 V앱에서 그 웨하스 과자 뽑기 했잖아요. 내가 그거 보고 꼭 해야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오늘 그거 정한이 나올 때까지 뽑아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세븐틴 노래가 나옵니다. 한국 슈퍼 <laughs> 세븐틴 노래 나옴! 이제 세븐일레븐에 왔는데, 우와, 보이시나요? 세븐틴 또 스페셜 스마일 나 크리스마스. 이거 케이크 같은데? 일단은 이거다. 아, 이거를 가보라, 이 후기를 알려달라는 거구나. 여러분, 저 이거를 사가지고 먹어볼게요. Special Smile Christmas. 이게 너무 귀엽다. 헐, 정한이 하나도 없다. 일단 돌아봤는데 그 세븐틴 웨하스는 없다고 하고요, 제가 간 지점에는. 그리고 이거 제가 팜플렛을 받아왔는데 물어보니까 당일에만 주문해서 먹을 수 있다네요. 그래서 일단은 팜플렛은 갖고 왔어요. 아, 이거 같이 먹으면 딱 리뷰하면 좋은데 아쉽다. 제가 구독자분이 DM으로 먹어보고 후기 알려달라고 했는데 아, 못 먹겠네. 내가 일본에 없지 않는 이상. 우리나라에서 왜 이런 거 안 해주시나요? <laughs> 패밀리마트 다시 가봅니다. 제발 있어야 할 텐데 없는 것 같아요. 없습니다. 이제 로손으로 가서 미루고 미루던 티켓을 출력을 할 예정입니다. 가보자고! 드디어 발견. 로비 찾았습니다. 그리고 티켓도. 아, 아리가토. 받았어. 아, 오사카. 오사카의 밤입니다. 너무 예뻐. 여러분, 이거 민규가 오고 우지가 왔다 갔습니다. 와, 이게 왔다 가야겠다. 오하요 고자이마스. 저희 오늘은 도겸 원우가 갔던 다리로 갑니다. 지하철로 바로 근처라서 갔다가 오사카 휠로 넘어가요. 오히마치. 다리로 가고 있습니다. 날씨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좀 가볍게 입고 온 보람이 있네요, 오늘. 일단은 다리 가서 예쁘게 인증샷을 찍고 또 카메라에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너무 예쁘다.
옷 맞춰 입고 간다. 귀여워. 자, 여기 배경으로 찍습니다. 역광이긴 한데 그래도 남겨야 하니까. 자, 여기 다리 또 근처에 원우가 산 밀크티를 이거지? 하나 사서. 와, 하트도 있다. 야, 이거. 이거는, 야. 이거 봐. 한국에서 오사카까지 왔어. 야, 영상 남겨. 한적해. 좋아, 좋아. 네, 지금 동생은 <laughs> 값싸를. 선생님 어떻게 하면 되나요?
호시와 겸이는 여기서 이렇게 찍었고요. 그리고 원우는 저기서 밀크티를 들고 찍었어요.
좋아요. 그렇게 찍읍시다. 요 느낌이거든요. 네, 여기 이렇게 찍어야 됩니다. 불안해진 우리들입니다. 왜냐면 두둥 앉아 계시는 분들 다 메론빵이랑 메론 소다를 드시고 계십니다. 제발 우리가 먹고자 하는 게 있어야 할 텐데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자, 여기로 왔습니다. 여기 안에서 먹을 수 있나? 우리 여기 안에서 먹자. 와, 대박. 세븐틴 정한로 DK상. 오, 이렇게 됐네. 하나 그래도 건졌다. 이렇게 세트로 팝니다. 나왔고요. 저는 이것까지 먹으려고 시켰습니다. 약간 새우버거 같은 느낌. 햄버거 먹고 싶었는데 잘 됐다.
근데 이제 거의 팟타이야.
얘는 새우 패티고 건강한 새우버거 느낌? 빵집에서 파는 햄버거는 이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네, 택시를 타고 오사카 휠로 갑니다. 시간이 없어서 편하게 갈 겸 택시를 탑니다. 아, 고치겠네.
도착했어요. 근데 <laughs> 택시비 두둥. 시발 비용. 시발 비용 약 7,800엔이니까 한 75,000원 정도 날리고요. 내가 편하게 갖고 빨리 왔으니까. 네. 이거 하기 위해서 우리 도합 10만 원 넘게 썼어. 이거 봐야 되니까. 괜찮습니다. 이 정도야 뭐. 그러려고 돈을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게 어른 캐럿의 맛입니다, 여러분. <laughs> 어! 있다! 찾았다! 바로 돈 쓴 거 잊어버리죠?
그 행복해지죠?
행복해져 버리죠? 반다이를 찾아서 지금 3층에 와 있고 2층, 1층 다 가볼 예정인데 일단은 위에 올라가 보고. 어머, 여기다. 어머, 여기여버린다. 정한이! 여러분, 여기에 등신대가 있고요. 이제 승철이랑 정한이랑 시아랑 준이랑 3층에는 이렇게 마련이 돼 있고 이제 위로 올라가서 저희가 오사카 힐에 가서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우와, 도착! 今日の朝に予約したんです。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
はい。
の方をお渡しします。で、チケット。
はい、2面です。
はい、アイスホットございますが。
はい。あー、アイスにね。
はい。
アイス2つで。
アイスお一つですね。
はい。 이겁니다. 이 카라멜 그거잖아. 나 안 좋아하는데.
進んでいただいてお待ちください。
저기 지금 그림자로 보여?
어. 저걸 타야 돼?
저거야. 우리가 타는 거야.
아, 우리가 타는 거야, 저게?
저게 올 때까지 우리가
이겁니다, 여러분. <laughs> 이걸 보러 왔어. 너무 웃겨. 네, 감사합니다. 하지마. 하이. 우와! 정한이 네, 이제 정한이랑 똑같은 걸로 이게 안경 소품이 있거든요. 망원경 소품이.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찍는. 아, 오늘의 덕질 투어 끝났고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예, 만족해요.